Defuser is active.
밑에 드론 뚫었어요.
Protected.
뚫지 말지.
드론. 여기 있어요. Go go go. 가요 가요 가요.
Yellow ping?
1번 팀.
OpFor eliminated. Friendly mission successful.
뭐야? 아니 핑카가 여기 계속 있는데. 오.
제가 드론을 ping 찍은 게 좀 느렸어요.
야, 지금 변경됐지, 팀, 저, 방, 공방.
어, 예 맞아요. 아, 공방.
가져와. 역겨운 걸로.
일단 구름을 올까?
제일 역겨운 걸로 가져와라.
오케이 오케이.
그런 거지 같은 spawn kill을.
덕분에 아마루 살 수 있었습니다.
응.
Secure the bombs.
이 새끼들이 게임 아주 재밌게 하네. 컷.
OpFor has located a bomb. Plan your defenses accordingly.
어, 존나 좋다.
야, 게임 아주 재밌게 해, 아주.
설정 누구 거지?
10 seconds left. Down to 5 seconds.
게임 아주 재밌게 해, 아주.
Bomb located by OpFor.
어? 오.
게임 아주 재밌게 해, 아주.
러요.
Fantastic해, 아주, 아주. 어, 씨, 잠깐, 이거 내가 왜 입어? 어라?
야, 잠깐만.
어? 저거 왜 부서지냐?
아, 이거 위치가.
한 마리 컷. 라이온 컷.
어?
계단 빨개 라이온. 잡았어요.
어라?
아.
이상한데? 아, 이거 갇혔는데? 이런.
야, B쪽 뚫린데 설마 누가 스나질 하냐?
예. 좀 거기 가면 안 돼요.
오케이, 스나 쳐먹고 뒤질 뻔.
구름다리.
방금 쳐 지나가. 씨.
일단 저 할 일은 다 했습니다.
어그로나 좀 끌어볼까?
구름다리는 절대 못 오거든요.
아, 그래요?
응. 그래?
펜리르 이거 깔아놓은 게 있어가지고.
난 B 쪽에도 깔아놨는데? 아, 씨.
어씨.
야, 자꾸 저기서 스나질 하잖아, 저 새끼.
빨개 있습니다. 제가 아까 죽였던데.
야, B 쪽 창문 저기 뚫린데 가까이 가지 마라, 웬만하면. 가까이 가지도 마, B 쪽에.
오케이 컷.
One Op 4 remaining.
아, 씨. 헐. 어디 갔어? 야, B 쪽에 하나 들어왔다.
밴디티로 돌아가면 나.
아.
칼리?
야, B 쪽에 하나 들어왔다, B 쪽에.
라스트.
이거? 어, 뭐야, 얘. 아, 레전드.
Op 4 eliminated.
아!
Mission successful.
흔들려.
Nice. 칼날 꼴들어. 오, 쟤 멍청인가 봐.
칼리가
내가 여기 A 쪽인가 B 쪽인가 폭탄에다가 저거 붙여놨었거든?
그래서.
폭탄이랑 너한테 맞고 뒤진 것 같은데? 칼날 폭탄이랑 네가 쏜 총알 맞고 뒤진 듯.
오. 나
야, 앞뒤로 쳐맞은 것 같은데? 야, 노릇해졌겠다, 그냥 거의.
뭐 할까요?
하고 싶지 않아.
역경고해, 역경고.
애들이 장거리에서 쏘니까 어떻게 방어해야 될지 모르겠네.
Secure the bombs.
기다렸다가 근거리 올 때까지 아까 나가면 돼.
카파카도 좋고,
음.
북한도 좋고.
Op 4 has located a bomb. Plan your defenses accordingly.
10 seconds to insertion.
야, 여기는 안 붙어도 되는구나.
5 seconds left.
음.
OpFor has located a bomb. Be ready for hostile action.
이거는 막아야 될 것 같은데, 여기는. 여기는 막아. 이건 아니야.
어이구, 얘들 다이빙 조심, 다이빙 조심. 이거 방패 치워보세요.
어, 그래?
아닌가? 아, 예.
치워?
방패 치워주실, 예. 예, 저 도망갈 때 걸릴 뭐야. 드론 싸우네. 어.
그럼 여기다 깔지 뭐.
아이고.
나쁘지 않다.
조금만 더 앞으로, 조금만 더 안쪽으로.
조금 더 앞으로?
아니, 안쪽으로.
아, 안쪽으로?
네. 어? 아, 아니구나.
음.
어, 드론 굴려요?
응?
들어와, 들어와봐, 들어와봐, 친구야.
드론 말고 몸뚱이로 오라 그래.
어? 이거 안 좋은 소린데?
에? 뭔 소린데, 이게?
뭐 먹혔는데? 브라보 먹혔네. 아, 이거 브라바네.
해킹?
어? 칼날골 유탄이 발동되는 소리가 나는데, 왜?
아니, 그 드라마 드론 사이트에 있거든요. 브라보 드론 사이트에 있는 거 잘랐나? 아무도 못 봤나?
일단 잘 모르겠어.
아, 이거 못 잘랐나 보네.
B, B 쪽인 것 같은데? 칼날골 저거? 모임? 왜 발동한 거임, 저거?
칼날 2개 없어졌어요?
왜 없어졌어?
해킹 당해가지고 자기 걸로 만들었어요.
아이씨, 빵.
위치 걸렸네.
나 전화 끊는다, 일단.
쟤네 1분 넘어야지 올 것 같은데.
아니, 뭐 어쩌자는 거야, 얘들은.
야, 방패 아직 괜찮지? 아직 방패 쪽.
아직 살아있습니다.
아, baiting. Baiting 싫은데.
A 쪽으로 오나?
사이트 잘 막고 있어야겠다. 여기 발소리 들렸어요?
나 일단 A 쪽에 있던다.
여기 블리츠?
어,
비슷한 거? 블리츠 맞나?
응.
블리츠 맞아요? 여기 블리츠 맞아요? 그리고 아, 창문에도 있어요. 창문에도.
어.
항로?
창문 조심. 창문 뒤로 오는 계단 조심.
15 seconds left.
오케이.
브라보 드론.
Time expires in 10 seconds.
거지 같은 해킹.
이야!
One OpFor remaining.
뭐야, 어디야?
아니 얘 뭐?
얘 어디? 야, 여기 있네.
아이고 뭐야, 화장실 왜 들어왔어 얘는?
그 계단으로 내려간 것 같아요.
계단으로 내려왔다고? 내가 계단 잡고 바로 절로 가는데? 요. What the fuck?
야, 화장실 쪽에 있었네.
귀여워. 그 외부 계단 발이 깨졌어요 혹시?
그건 모르겠어요.
응.
아 모르죠. 아 그러면 걸로 왔겠는데?
네.
아 모르겠다. 야 나 이거 모르겠다 이거. <laughs> 레전드. <laughs> 이야.
야, 야, 누가 카판 아주 좋은 거 골랐네.
야. 오더 내려주는 사람이 있으니까 너무 좋다. 와.
응.
Secure the area. Keep the bombs protected. Plan accordingly.
아씨, 난리나나. 드론 낭비 몇 개 온 거야? 아, 카판은 왜 저기 있냐? 저기서 뭐해?
아 그냥 여기 막자.
10 seconds. 5 seconds left.
구름다리 위주로 막아야겠다.
Op 4 has located a bomb. Be ready for hostile action.
어 뭐야?
어?
아야.
죄송합니다.
빠용.
카판은 돌아오는 거야.
이 정도면 괜찮아. 이 정도면 괜찮아요. 피 이 정도면 괜찮아.
네.
난 B 쪽에 있다, 일단.
뭐야?
어? 칼날골 유탄 터졌는데, 뭐 하나가? A쪽 폭탄 봐봐라.
누가 피 매우 흘리는데?
A 쪽에 있다, A 쪽에.
뭐야 이거?
여기 핑.
어, 씨, 깜짝이야.
딱 heal 줄 수 있어요.
Op 4 has placed a defuser near a bomb.
여기로 와가지고. 뛰어와서. 아 내가 여기로 갈게요.
오사 있어. 오사, 오사.
기다려봐. heal 줘봐요.
어, 어딨어, 어딨어?
Heal 줘봐, heal 줘봐.
아! 내가 죽은 계단 쪽, 계단 쪽!
오사 조심, 오시 계단. 오사 조심, 오사
기다려봐요.
계단 쪽에 있다.
조심, 오사 조심.
아, fuck. 와, 미친 shotgun 개 아프네.
기다려.
One Op 4 remaining. Defuser located. Protect the bombs. Disable the defuser.
어 깜짝아 씨.
병수 드실래요?
예, 해제하셔도 돼.
빨리 해, 빨리 해, 그냥 해, 해.
엉덩이.
You have disabled the bomb defuser.
Nice.
Good work.
Nice.
Mission successful.
예.
아, 엉덩이 뭐야?
<laughs> 야씨, 엉덩이를 개한테.
뭔가 찬란하게 흔드시는데?
에이. 국폭 twerking.
오, 좋습니다.
오케이.
아, 고인물이시네. 완전.
예예.
아, 부계정이시죠?
예? 이거요?
예.
2 개요? 2 개라기에는 레벨이 생각보다
너무 잘하시는데.
안 하다가 하는 거라 가지고.
위치랑 각도 너무 좋습니다.
엉덩이요?
이제
오케이, 확인.
Nice.
나이스.
아, 이 맵은 난 좀 추천하지 않는 맵.
어이구, 이 map이 오네.
여기
맵은 대강 외웠는데 1 층은 모르겠어요.
1층 쏘자고요.
어디 보자. 어디로 갈까요? 2 층.
적당히 해. 어차피 방어는 2층 아니면 지하니까.
예. 대표 이상. 아, 진행시켜.
여기는 1, 2, 3 층만 있어요. 1, 2, 3 층.
여기 지하가
아, 예, 1, 2층, 1, 2층.
아, 1, 2 층이네. 아.
아.
우리 죽으면 안 돼. 살릴 거야. 충수 하나, 권총. 오케이.
Protect the bombs.
저거 제가 쓰는 shotgun은 카판이 쓰는 것보다 빠르네, 저거.
어떤 거요?
저거 그 웬 이상한 가스 마스크 표식돼 있는 애.
스모크요?
아, 스모커.
그러네. 그거 좀 빠른 것 같던데. 어허.
그건 nerf 안 되겠냐?
어, 뭐야? 어?
최근에 어차피 shotgun이 사양돼 가지고 nerf 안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
Be advised, Op 4 has found a bomb. 10 seconds remaining. 5 seconds and counting.
나 보기엔 그거 nerf 해야 돼.
<laughs>
Op 4 has located a bomb.
Shotgun의 거리가 데미지 거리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Razor bloom. Time for damage.
아, 여기 너무 구멍이 너무 크다.
애들이 안 들어오는데?
뭐지? 지뢰 있는 걸 알았나?
글락드.
레벨 탔습니다.
그릴락 죽었어요?
그리드락.
예.
오케이.
아, 이거 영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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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다 이거.
뭐야 또 불타니 걔들?
제로 카메라.
어, 뭐?
올스 조심.
뭐야 왜 죽었어?
어, 이거.
또 왜 죽었냐?
오, 지 아파요.
아, 이거 루.
제가 잡아줬어야 되는데 못 잡았어요.
아, 그거 안 싸워도 됐었는데. 예예. 프리파이어 땡겨 무서워네. 까비. 아, 이거 총 쏴가지고 얘 놀라서 쏜 거 같은데.
왜 죽은 거야?
잠깐만 좀.
이런.
아우 이런 거 좀 치워 제발.
피아노 위에 하나. 아, 그 그린 계단.
아, 이거 개어려운데?
라펠인가?
무조건 이쪽 사이트로 갈 거거든요.
저쪽은 괜찮고
서재 갤러리 사운드. 갤러리 하나 왔고.
B 쪽으로 올려나?
서재 조심해서 올라와가지고. 거기만 보고 가요. 어차피 뒤는
일단 이거 깔았고.
어?
뭐 있네.
야, B 쪽에 하나 뽀셔졌는데 뭐가?
이제 다시 잠시만.
온다, 온다, 온다.
아, 쉣! 아, 저기 왜 안 맞아?
어딜 가든 피해요. 나쁘지 않다 여기. Planting planting.
OpFor has placed a defuser near a
야, 뚫렸다.
왼
bomb.
내가 죽은 쪽에 뚫렸다.
Destroy it.
B 쪽에.
벽 쪽에 벽 쪽에 벽 쪽에 벽 쪽에 벽 쪽에.
어?
Located the defuser. Destroy it.
칼날골에서 누가 죽었는데? 뭐임?
뒤도는 거지. 룩 아까 왔던데. 룩 아까 왔던데.
One friendly.
어이구.
방패 있는데, 방패 있어요, 방패.
레펠 타네. 하나 레펠 타네. 아, 이거
방패, 방패.
One OpFor remaining.
뭐야 얘. 이거 잡으면 되는데? 못 잡나?
아, 씨.
못 잡네.
Mission failed. All friendlies have been neutralized.
위치를 몰랐네.
너무 들어갔어.
길게 내가 보고 있어도 됐었는데.
방어 튀면 웬만하면 깊게 들어가지 마, 제발.
아,
들어가는 순간 뒤져.
아, 이거 에이스. 아, 레펠 할 때 나갈 걸 차라리 외부로 나가긴 나았네.
여기 예.
외부로 나가서 잡을걸. 이런.
안 되겠다. 외곽 다 막아야 되겠다. 아.
음, 음, 음.
Protect the bombs.
Bomb location compromised. Plan accordingly.
Setting a razor shell. For surprise.
설마 수류탄을 갖고 오진 않겠지?
있어도 안 던질걸?
Razor shell out.
저?
Down to 10 seconds.
어.
Placing a razor bloom.
Down to 5 seconds.
Throwing a razor bloom.
살짝 높게.
아이, 딴 데요.
안쪽으로 들어와서 보실 수 있게.
Op 4 has located a bomb.
I'm primed. This'll rattle them.
응.
And it's set to blow.
Shield. 아니야, 여기 이쪽이 아니야. Shield.
Shield going out.
난 현재 A 쪽에 있다. 뭐라?
1층에서 사운드 들린다.
어, 야, A 쪽에 있다. A 쪽, 창문 쪽에. 2번 ping 있지? 2번 ping 쪽에 있는 것 같다. 미친놈의 감히 내 지뢰를. 2번 ping.
리드락.
어라? 야, B번 ping 쪽에 누가 있나 본데? B번 ping 쪽, B번 쪽에, 아, shit.
하나 컷.
아,
아우, shit! 어라? 뭐가 하나 뒤졌는데? 내가?
이거
The bomb
나 때문에?
얘 planting 한다.
defuser has been successfully deployed.
카이드님 같이 가요. 기다려봐.
Nice!
밑.
이 맛에 칼날질 해야지. 뒤져라.
Defuser located. Protect the bomb. Disable the defuser.
아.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아씨, 앞에 있네.
레펠이에요?
아니요, 그냥 가시면 돼요. 얘 잡고.
아씨, 방패를 꺼져.
뭐해?
1 Op 4 remaining.
저거 그냥 레펠 안 탔어요. 레펠 안 탔어요. 그냥 쭉 보시면 돼요. 쭉. 제가 보면 할 수 있어요. 오케이.
아닌데, 안 죽었는데?
아, 쟤 그냥 뺐다.
네, 컷.
이런, 내가 잘못했다.
아, 씨다.
미안해.
OpFor has possession of a defused bomb.
미안해요.
저걸 내가 잡고
Mission failed.
싸.
몽타만 잡아줬으면은 이게 게임 끝났는데. 아.
아, 씨, 칼날질에, 와.
불비 잡아놨는데 아쉽다.
칼날질에도 밟아가지고 걔 피도 빠진 것 같던데. 사살 지원이 같은 거 보니까.
네.
이히.
쟤네 자꾸 B로 오네.
네, 똑같이 할 것 같은데. 아, 해봐요.
B에만 3개 박아버릴까 보다.
에?
Secure the area. Keep the bombs protected.
난 내 몸을 숨겨야 돼.
어디 갔어, 저거. 여기 계단 쪽으로 들어왔지. 그 어디 갔어?
Going out.
맞고.
And it's ready.
10 seconds. 5 seconds to insertion. Be advised, OpFor has found a bomb.
아, 스모키를 어딘지 기억이 안 나네.
OpFor has located a bomb. Be ready for hostile action.
아, 시간 되나 이거?
Throwing a razor bloom.
아, 전화 소리 진짜 거슬려 죽겠네, 저거.
Time for damage.
안 돼.
원하는 씨.
뛰어들어온 거죠.
아, 쉣. 아니, 저거 창문, 저 레펠. 야, 이 개새.
아 씨, 퓨즈 들어온다. 아, 몽타 들어온다.
아니, 쟤 무슨 왜 이렇게 잘 알아? 무슨. 지금 map, 거기 map 스캔은 skill이 있냐?
어머, 아씨.
저 미친 새끼 저거.
어, 바깥에 있네 이거. 여기.
아, 레펠 저 극혐이야.
어, 타이밍 봐.
Changing mag.
아유.
Mission critical. Bomb defuser activated. You have been spotted.
아, 나 돌아버리겠네.
Locate the defuser. Destroy it.
와, 이거 얘 설치하고 다 숨어있네. 야, 이게 제일 무서운데.
게임 개쓰레기 같이 하네, 진짜.
야, 이게 제일 무섭다. 까비?
아이고, 아무도 없네.
아,
창문 바깥에 있네.
Mission failed. All friendlies have been neutralized.
야, 레펠 저 개새.
아니 얘는.